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라에몽을 좋아하고 있는 배우 심영탁이라고 합니다. 이번 극장판 도라에몽 개봉일은 언제일까요? 정답입니다. 배 이름은 무엇일까요?
재밌었고 마지막 부분이 감동적이었어요.
감동해서 울더라고요.
도라에몽 극장판 중에서 가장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
귀여웠어요.
감동적으로 되게 잘 본 것 같아요.
미니 도라에몽이 도라에몽을 도와서 부채를 팔락팔락 하는데 너무 귀여웠어요.
역대급으로 재밌었어요.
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가족들이 다 같이 엄마 아빠에서 볼 수 있는 아주 감동적이고 재밌는 영화 같아요.
진구의 보물섬 화이팅!
화이팅! 보물섬으로 떠나요!
화이팅! 보물섬으로 떠나요!
8월 15일 극장에서 만나요.